이게 이제 남자들을 위한 숙 방이에요. 근데 집안에서 그렇게 그 남자의 역할을 딱 구별지어가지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었어요. 고대 그리스 사회에서. 그 밑에 보면은 이제 그 창고 같은 거 입구 쪽에 있고, 그 다음에 오이코스 룸이 있는데 예수님이 내가 오이코도메오 하겠다 라고 얘기했을 때 아마 대부분의 그리스인들은 요걸 떠올렸을 거예요. 에클레시아라고 얘기할 때는 뭐 이렇게 새로운 당의 구성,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불러낸 사람들, 이게 그 당시에 정치하는 사람들이 썼던 말이거든요. 에클레시아. 근데 그 에클레시아를 요렇게 짓겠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일 세기로 돌아가서 그리스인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요 집뿐만 아니라 요 집에 오이코스라는 룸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 다음 사진을 보면 왼쪽 끝에 있는 게 고대 아테네 도시 상상도예요. 한강도 보면은 이렇게 높은 언덕 같은 게 있죠. 거기가 이제 신전.
바울이 건너간.
거기. 그리고 거기 보면은 또 중간 사진 보면은 거기가 그 신전 있는 그 언덕 위에 이제 두 번째 사진 보면은 여기가 아리스토텔레스가 여기서 가르쳤던 거. 가르쳤던 내용 중에 오른쪽 한국에 번역되어 있는 폴리티키아, 티시아, 정치학. 여기서 보면은 그 오이코스라는 말이 처음으로 등장하는 거예요. 요때 철학자들이 무슨 논의를 하고 있었냐면, 이 물이 뭔지 알기 위해서는 이 물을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는 최소 단위로 그렇게 쪼개가지고 얘기를 딱 했을 때 물이 뭔지 얘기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사람이 뭐 어떤 존재인지 알려면 사람을 쪼갰을 때 그 최소 단위가 뭔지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를 얘기를 했어요. 이 당시 사람들이. 정치를 하려면 도시를 구성하고 있는 최소 단위가 뭔지, 제일 조그만한 그 조각, 그게 뭔지, 그걸 얘기를 했어야 됐어요. 그 당시 그 분위기가 그랬으니까.
请问这沙拉酱使用就可以了，谢谢。
그때 음, 비슷한데. 그때 아리스토텔이 이야기했던 게 오이코스. 도시를 구성하는 최소단. 그리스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 오이코도메오 이걸 들었을 때 생각났던 거는 그 다음 사진의 네 가지예요. 오이코스 하면 엄마, 아빠, 형제, 자매. 왜? 이모, 삼촌도 친한 사람이 있고 안 친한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친한 사람이 오이코스예요. 음. 그래서 아까 그 집에다가 오이코스 룸에 같이 초대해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오이코스예요. 식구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공동 소유 재산이 있으면 그 오이코스예요. 우리가 삼십오만 원씩 한 사람에게 줘서 이거를 공금이라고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그 돈 액수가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이라고 가정해봐요. 그러면 삼백만 원을 향해서 부르는 이름이 오이코스예요. 또 하나, 비행기를 같이 타고 왔잖아요. 몇 사람, 몇 사람 이렇게 타고 왔잖아요. 그러면 오늘, 오늘 저기, 어, 어, 저기 박대원 목사님하고 성진 형제가 비행기를 둘이 같이 탔단 말이에요. 그럼 둘이 여기서 어, 교통수단을 타고 공항에 가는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공항에 갈 때 지하철을 탄다면 지하철을 타는 일을 오이코스라고 부르는 거예요. 함께 진행하는 일. 근데 관계가 오이코스가 있어야 돼요. 비즈니스 관계가 아니라 가족 관계 안에서 비즈니스를 함께 하는 거예요. 오이코스. 어? 그러네? 그 다음 그거를 다음 대에서도 또 해야 돼요. 아빠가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아들이, 딸이 그 패밀리 비즈니스를 이어받아서 또 하는 거야. 그럼 요걸 뭐라고 부르냐면 한글 성경에는 상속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헤리티지. 그러면 그 헤리티지가 오이코스예요. 아버지가 건물을 물려주셔서요. 그러면 그 건물은 상속받은 물건이니까 그게 오이코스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이코스라고 얘기했을 때 그 주변에 있는 일 세기 그리스 문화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말할 때는 내가 사람들을 불러내서 식구들 관계를 맺어 나갈 것이고 함께 소유한 재산을 서로 만들어 줄 거고 함께하는 일을 만들어 줄 거고 뭐 그걸 대를 물려서 내가 상속시키겠다. 근데 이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에클레시아를 세우는 방법으로서 예수님이 직접 얘기한 것이 오이코도메오예요. 오이코스를 내가 오이코스라는 요, 요 특징, 요 캐릭터 살려서 내가 에클레시아 세우겠다 고 한 거예요. 이제 요걸 가지고 성경을 보잖아요. 그러면 구약에 이미 요 내용들이 들어있었어요. 오이코스라는 말이 그리스 사람들만 갖고 있었던 개념이 아니었어요. 이게 그리스 말로 오이코스였지 구약 백성들도 이미 오이코스라는 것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을 정리해보면 요 네 가지예요. 같이 제사를 드려요. 그리고 같이 하나님 자녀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같이 상속받고, 그리고 왜 고린도후서 같은 데 보면 뭐뭐 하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지 못할 것이요, 계속 상속을 못 받는다 이 이야기를 막 반복해요. 고린도후서에서도 그렇고 갈라디아서에서도 그래요. 너 상속을 못 받는다. 너 상속을 못 받는다. 너 상속을 못 받는다. 그런 이게 오이코스예요. 저 지나가는 사람한테 내가 가가지고 우리 집 헤리티지를 상속 못 받으세요 이럴 필요가 없잖아요. 오이코스 안에서 하는 일이에요. 그게 신앙 공동체예요. 신앙 공동체의 특징이 있는데 연대 책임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연대 책임은 이 모임에서, 이 모임이 오이코스인데 만약에 재훈이가 뭘 잘못했어요. 그러면 그 잘못한 것을 벌을 받을 거 아니에요. 재훈이가. 그 벌을 다 같이 받는 거예요. 신앙에서 누가 뭘 잘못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받을 벌을 다 같이 받는 거예요. 그게 오이코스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 때부터 그랬어요. 축복을 받아도 같이 받아요. 저주를 받아도 같이 받아요. 자, 다음 넘어가면 이제 이 오이코스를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세우십니까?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이게 있어요. 자, 제가 읽어줄게요. 마칠 이사 이십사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느니라.
이거 반복돼요. 이십육 절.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모래 위에 지은 집 같으니. 교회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는 사람이 온 세상 기독교 세계 안에 가득한데 말만 했다라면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 오이코스란 이름이 있어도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행하면 그게 튼튼한 오이코스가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는 이거를 오이코스 세우는 주체가 예수님인데 그때 우리가 오이코스의 도구가 돼요. 오이코스의 재료가 돼요. 근데 이 재료가 예수님이 갖다가 쓸 때 이게 쓰임을 받아야 의미가 있어요. 내가 물을 마시려고 그러는데 물이 자유의지가 있어서 나는 네 뱃속은 싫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물이 나한테 의미가 없는 거예요. 행함이 없으면은 교회가 되기는 되는데 여기 써 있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집이 오이코스예요. 여기서 말하는 집 세우다 이것도 원어 찾아보면 오이코도메오예요. 똑같아요. 교회를 세울 때 우리가 만약에 행하지 않으면 그러면 교회가 서기는 하는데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그 행하는 것은 지속돼야 되는 거예요. 과거에 개척할 때 한 번 딱 했으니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 모임이 힐하우스가 진짜 오이코스가 되는지를 관찰해 보세요. 진짜 우리가 가족 공동체인지, 진짜 우리가 재산 공동체인지, 같이 상속받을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이 함께 있는지, 그리고 누군가가 신앙 떠났을 때 같이 벌 받고 있는지, 누가 신앙 축복받을 때 같이 받고 있는지, 그 오이코스인지 확인해 보세요. 조금이라도 뭐가 이게 안 맞는다 그러면 뭘 봐야 되냐면 신앙의 액션을 누군가가 안 한다라는 뜻이에요. 뻔한 거예요. 기도 안 하고 말씀 안 보는 거예요. 그걸 누가 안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예요.